반도체 제조 공정의 CAE 시뮬레이션 중 마지막인 PCB assembly와 신뢰성 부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반도체 제조 공정의 CAE 시뮬레이션 중 마지막인 PCB assembly와 신뢰성 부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웨비나에서는 반도체 제조 공정의 CAE 시뮬레이션을 네 개의 카테고리로 나누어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지 공정 중 마지막인 PCB 제조 단계에서의 PCB assembly와 신뢰성 부분에 대해 알아보고자 하며, 시뮬레이션을 위해 피씨비를 모델링하는 방법과 기계적 하중, 충격 및 진동 하중에 대한 제품의 신뢰성 평가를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PCB assembly와 신뢰성 부분 중 첫 번째로 PCB 모델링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시험과 해석의 정합성 향상, 그리고 계산 시간과 정확도 간의 절충안을 찾기 위해 해석자는 어떻게 trace 패턴을 적용할 것인지 모델링 방법을 고민하게 됩니다. PCB 모델링 후 낙하 충격, thermal cycle과 같이 신뢰성 시험 조건을 바탕으로 구조 해석을 진행하고요. 해석 결과를 토대로 시제품의 제작기간 단축과 비용 절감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현재 ANSYS에서는 피씨비를 모델링하는 여러 가지 기법을 제공하고 있고요. ECAD 데이터를 통해 trace 패턴이라고 불리우는 메탈 영역과 기저재료를 구분해서 재료물성을 적용하는 trace mapping 기법이 대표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trace 패턴을 reinforcement element로 적용하는 기법도 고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PCB 형상을 쓰리디로 직접 모델링한 다음 구조 해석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사용자가 모델링 방법을 결정한 뒤로부터 해석 결과를 얻기까지 일련의 과정들을 자동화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PCB 모델링 방법 중 trace 패턴을 모델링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인 trace mapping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Trace mapping은 피씨비에 생성된 격자를 기반으로 요소 하나당 절연 재료와 금속 재료의 등가 물성을 계산한 다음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Workbench의 external 데이터로 CAD 데이터를 불러들인 후 trace 패턴 정보를 인식합니다. 그리고 설정한 source point의 개수만큼 각 영역별 metal fraction을 계산하여 격자별 등가 물성을 계산하고 이를 매핑하는 방식입니다. 구조 격자에 매핑된 결과는 맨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같습니다.
그림에서 보면 빨간색 영역은 금속 재료의 비율이 백 퍼센트, 파란색 영역은 절연 재료의 비율이 백 퍼센트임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PCB trace 패턴을 직접 CAD 형상으로 모델링하지 않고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Trace mapping을 진행하는 과정은 그림과 같습니다. Workbench의 External Data에서 ANF, TGZ, bool 파일과 같은 ECAD 파일을 읽어드리고 이를 Mechanical Solver로 전달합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연결되면 Mechanical 창 안에서 Imported Trace가 활성화되고 각 layer별 두께와 재료 정보 등을 확인한 다음 mapping을 실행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trace mapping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SYS에서 지원하는 ECAD 포맷에 해당하는 파일이 없는 해석자들을 위해 ECAD 파일 대신 이미지 파일의 trace 패턴을 인식하여 Mechanical에 필요한 파일을 생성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이름은 Trace Image Converter라고 부르고 있고요. 저희 태성에스엔이 또는 협력사를 통해 유지보수 계약 중인 사용자분들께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티티아이씨의 화면 구성을 잠깐 살펴보면 이미지 파일 및 변환 결과 파일이 저장될 경로를 설정해 주고요. 각 layer별 이미지 파일과 두께 정보를 정의합니다. 물론 적층된 순서도 변경할 수 있고요. 그 다음은 metal fraction을 추출할 source point의 개수를 Discretization 란에 숫자로 입력해주고요. PCB outline의 크기를 coordinate로 정의합니다. 데이터 입력이 완료된 다음 Generate 버튼을 누르면 External Data로 불러들일 수 있는 컨드와 info 파일이 생성됩니다. 유닛 모델의 이미지 파일로 변환한 다음 Mechanical에서 trace mapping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다음은 strip 모델의 이미지 파일로 변환 후 Mechanical에서 trace mapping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이 Trace Image Converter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세미나 종료 후 문의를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ECAD 파일을 직접 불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ANSYS Electronic Desktop에서 Icepak을 사용할 경우에도 어, trace 데이터를 Mechanical Solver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Workbench에서 Icepak의 solution cell과 Mechanical 해석 시스템의 setup cell을 연결해 주고요. 그러면 Icepak의 방열 해석 결과인 온도 분포 결과가 구조 해석에서의 열하중으로 적용이 되고요. Trace 데이터도 반영이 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trace 데이터 적용 유무에 따라서 PCB work phase의 결과를 보면 변형 양상에 대한 경향성과 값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inforcement Element를 사용하는 방법은 ANSYS 이천이십 버전부터 지원되었습니다. Reinforcement는 보강재료, 강화재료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강화재료는 토목, 건축, 항공 등 여러 산업군에 광범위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주로 철근이나 콘크리트, 타이어 코드 등 복합재료의 탄소섬유처럼 섬유 또는 케이블 형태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복잡한 구조를 가진 강화재료의 강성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PCB 측면에서 살펴보면 trace 패턴이나 절연층의 섬유 조직, 아이씨 회로 내부 패턴 등을 나타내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Reinforcement Element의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 Reinforcement Element는 기반 요소에 따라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기반 요소와 Reinforcement Element는 독립된 격자로 유한 요소 모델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Reinforcement Element와 기반 요소 사이에는 엠피씨 구속으로 두 요소의 관계를 정의하고요. 두 개의 독립된 요소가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요소, 즉 혼합된 재료 물성으로 변환되어 실제 계산에 적용됩니다. Mechanical에서는 Reinforcement Element를 discrete 타입과 smear 타입 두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Reinforcement Element와 ANSYS Sherlock을 이용한 PCB 구조 해석을 수행하는 과정을 좀 살펴볼게요. ANSYS Sherlock에서 ECAD 데이터를 불러드리고요. 피씨비, 피씨비와 주변 부품의 실제 형상을 geometry 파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피씨비와 component의 영역을 solid body로, trace 패턴은 shell body로 각각 생성합니다. 그리고 Workbench 저널 파일과 파이썬 파일을 생성하여 저장한 다음 Workbench 환경 안에서 Workbench 저널 파일을 불러오면 solid로 생성된 피씨비와 component 시스템, 그리고 shell body로 모델링된 trace 패턴 시스템을 자동으로 생성을 해주고요. 파이썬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재료 물성을 자동으로 할당할 수도 있습니다. Space Claim에서 불필요한 형상을 삭제하거나 새로운 형상을 추가해서 geometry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도 있고요. 이때 피씨비의 각 layer별로 shared topology를 통해서 절전 공유 설정도 해둘 수도 있고 shell body로 모델링된 trace 패턴은 각 layer별 중간마다 정렬을 시켜줍니다. 피씨비와 주변 component가 적용된 B 시스템, 그리고 trace 패턴이 적용된 F 시스템을 하나의 구조 해석 시스템으로 합쳐주고 여기에 최종적으로 재료 설정을 확인하거나 수정해서 접촉, 구속, 하중 조건을 적용한 다음 결과를 확인하는 절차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들을 요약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ANSYS 셜록에서는 이 캐드 데이터를 불러들여 삼 차원 모델을 생성해주는 기능이 존재하고요. 왼쪽 그림과 같이 각 층별로 trace 패턴을 생성하는, trace 모델을 생성하는 옵션이 존재하고 trace 패턴의 크기 조건을 설정해서 해상도가 높은 형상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생성한 trace body를 geometry 파일로 저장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외부로 스텝 파일을 저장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셜록 안에서 생성된 유한요소 모델을 저장을 할 수도 있고요. 삼 차원 캐드 볼륨 자체를 STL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을 여기선 다뤄봅니다. Reinforce element를 사용할 trace 패턴 영역에 대해 reinforcement 모델을 shell body 형태로 저장합니다. 그 다음 PCB layer 정보가 포함된 기저 영역에 대한 모델 또는 PCB 주변을 구성하는 component들을 삼 차원 solid body로 저장합니다. 저장을 하면 설정한 경로 안에 geometry 파일뿐만 아니라 파이썬과 Workbench 저널 파일도 함께 저장이 되고요. 저장된 Workbench 저널 파일과 파이썬 파일을 통해서 자동으로 시스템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solid body로 생성된 피씨비와 component 형상 파일, shell body로 생성된 trace 패턴 형상 파일을 가지고 있다면 ANSYS 셜록이 없이도 reinforcement element를 활용한 PCB 구조 해석이 가능합니다. 피씨비와 component, 그리고 trace 패턴 형상 파일이 존재한다면 왼쪽 그림과 같이 시스템을 구성할 수가 있어요. B 시스템은 PCB, component의 격자까지 생성한 mechanical 모델이고요. F 시스템은 trace 패턴의 격자까지 생성한 mechanical 모델입니다. 이 두 개의 시스템을 하나로 합쳐서 C 시스템으로 구성하면 본격적인 구조 해석을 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PCB 형상이 solid가 아닌 shell body일 경우에 layered section 기능으로 각 layer별 두께의 정보를 정의할 수 있고요. 각 영역에 대해 격자를 생성을 합니다. 이 격자 생성한 그림 중에 맨 오른쪽에 보면 어 이제 reinforcement element가 적용될 이 shell body의 격자가 생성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solid body와 shell body 두 개의 모델이 혼합된 상태, 즉 보강재 역할을 하는 상태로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 구속 조건과 하중 조건을 정의해서 해석을 할 준비를 하고요. PCB 끝단에 네 개 hole의 완전 구속 조건을 부여하고 이제 reflow 공정의 일부 온도 조건을 가지고 와서 전체 body에 하중 단계별로 온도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모든 조건에 대한 설정이 끝나고 계산을 하게 되면 영역별로 변형량이나 응력에 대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trace layer에 대한 결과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Flat한 형상을 가진 PCB 말고 flexible 피씨비와 같이 이미 구부저, 구부러져 있는 형상 자체를 사용하여 해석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ANSYS 협력사에서 개발한 에프피씨비 모델링 스크립트를 활용을 해서 이 기능으로 최소한의 캐드 작업으로 flat한 형상의 피씨비를 자동으로 에프피씨비 형상으로 변형시킬 수가 있습니다. Wrapping 기능을 통해 변형된 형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flat한 형상의 피씨비를 구부러진 또는 휘어진 형상으로 변형시키는 선형, 선행 해석을 한 다음에 구조 해석을 진행해야만 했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trace mapping과 trace modeling을 유지하면서 유한요소 격자 모델의 곡선 모양을 적용할 수 있는 이 명확하고 간단한 방법이 바로 이 알비에프 Morph 에이씨티입니다. 이 에이씨티를 통해서 solid body로 생성, 생성된 갈릴레오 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wavy한 형상이나 이제 완전히 구부러져 있는 형상에 대해서 trace mapping을 적용할 수 있는 예시를 보여주고요. Shell body에도 마찬가지로 에프피씨비와 같은 곡선 형태의 모델에 trace mapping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모델링 방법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그 다음은 제품의 고장에 대한 예측, 셜록으로 접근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자기기에 가해지는 기계적 진동, 반복 열하중을 고려해서 아이피씨 티알 오칠구, 아이피씨 구칠공사, 에스에이이 제이 삼일육팔, 밀, 제이에스디 이와 같은 규격에 의거하여 제품의 신뢰성 평가와 고장 분석을 실험으로 접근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만약 ANSYS 셜록과 Mechanical을 가지고 계시다면 피씨비의 구성 요소, 보드 또는 시스템 레벨에서의 제품 수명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ANSYS 셜록을 통해 몇 가지 버튼만으로 외부에서 작성된 투디 이캐드 파일을 불러들이고 쓰리디 엠캐디 파일로 변환하는 전처리 기능과 다양한 형태의 전자부품, 재료, 진동 및 열정 하중에 대한 시험 조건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수명 커브를 활용한 제품의 신뢰성 예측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제품의 성능을 예측하는 시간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단축시킬 수 있고요. 개발 시간과 시험에 드는 비용을 절감하여 규격을 만족하는 제품 설계안을 빠르게 도출할 수 있습니다. PCB assembly의 충격과 진동 하중에 대한 신뢰성 분석 방법에 대해 살펴봅니다. 제품의 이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충격이나 진동 하중 또는 수명 주기 전반에 걸쳐 작용하는 다양한 환경에서의 하중들을 신뢰성 분석에서 고려하게 되는데요. 실제 시험을 통해 다양한 하중 형태를 고려한 제품 수명을 확인하려고 한다면 비용과 시간이 상당히 많이 들 것입니다.
ANSYS 셜록에서는 충격을 포함한 기계적 하중, harmonic과 랜덤 진동 등 다양한 하중을 고려한 시나리오를 구성해서 이를 기반으로 한 제품의 신뢰성 평가를 통해 수명 곡선을 예측할 수 있고요. 보장 수명을 충족하지 못하는 부품들은 목록에서 색상으로 표시를 해주기도 합니다. 이로써 수천 개의 부품이 포함된 전자제품에 대해 해석자는 전처리와 후처리 시간을 대폭 단축시킬 수 있고요. 전자제품의 신뢰성 평가 부분에서 널리 사용되는 프로그램인 ANSYS 셜록을 통해서 제품 시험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PCB assembly의 열충격 시험에 의한 solder joint의 피로 해석 방법에 대해 살펴봅니다. 피씨비와 실장된 부품들의 열하중에 의한 변형과 응력은 부품들의 위치, 재료 강도, 열팽창 계수를 통해 계산이 가능합니다. 또한 피씨비와 부품들을 연결하는 solder joint의 수명도 solder의 형상과 재료 특성을 기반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앞서 충격 및 진동 시험에 대한 수명 예측과 마찬가지로 열하중에 대한 피로 수명에 대해서도 결과를 조합한 누적된 수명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NSYS 셜록을 통해서 해석자는 전처리와 후처리 시간을 대폭 단축시킬 수 있고, ANSYS Mechanical에서 사용 가능한 solder joint fatigue 에이씨티를 통해 특정 solder의 수명 평가도 가능합니다. 이로써 제품 시험 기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Solder joint에 대한 피로 수명뿐만 아니라 PCB 위에 실장되는 다양한 부품들에 대해서도 열적 신뢰성 평가가 가능합니다. 다중 패키지의 열하중에 대한 무결성을 확인하고 제품의 변형을 최소화하기 위한 공정의 최적화뿐만 아니라 열, 전기 또는 기계적 신뢰성이 저하되는 것도 ANSYS 제품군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조해석 관점 측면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전기, 열, 구조 간의 커플링 해석을 통해 패키지의 발열 조건에 따른 성능 평가가 가능하고요. 정확도 높은 해석 결과를 바탕으로 차수 축소 모델을 구성하여 롬 기반의 성능 평가도 가능합니다. 모델뿐만 아니라 해석 조건도 복잡한 사례에 대해서도 digital twin을 통한 패키지 해석 기반의 수명 예측을 빠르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계적 신뢰성에 대한 사례입니다. PCB assembly 제품에 대해 아이피엑스엑스, MIL Standard 팔백십, JEDEC 시험 규격을 기반으로 전자부품의 신뢰성 평가를 해석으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solder들의 형상, trace 패턴과 시험 조건을 설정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수준으로 전자부품의 모델링을 수행하고요. 이캐드와 엠캐드 사용자를 위한 workflow를 구성할 뿐만 아니라 각 부품의 재료와 공정 특성을 고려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ANSYS Mechanical, Shallow, LS-DYNA 등 다양한 ANSYS product를 통해 긴 신뢰성 시험을 거쳐야만 하는 제품의 개수를 줄여서 개발 주기를 단축할 수 있고요. 실제 시험에서 확인이 어려운 특정 영역의 파손 여부를 해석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테스트 단계에서의 어, 전자기장 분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키지가 완성이 되고 이제 테스트 보드가 있다면은 이 테스트 보드 위에 이 반도체 패키지를 실장을 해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요. 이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 반도체 패키지와 마더보드 사이에 둘이 서로 정, 그 둘 사이에서 전기적 기구적으로 인터페이스 역할을 해주는 게 테스트 소켓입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 소켓 안에는 probe pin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이 테스트 소켓은 단순히 이제 연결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 패키지와 마더보드를 단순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둘 사이에 interconnection 역할만 해야 되는데, 문제는 길이가 있다 보니까 이 테스트 소켓에서 발생하는 loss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 소켓을 발생하는 전기적 loss를 발생을 하, 어, 발생하는 loss를 분석하고 원하는 스펙에 만족하도록 설계 최적화가 필요하게 됩니다. 어, 이런 설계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probe pin의 기생 성분을 분석하게 되는데요. 뭐 사실 S 파라미터도 추출하고 기생 성분도 분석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이 테스트 소켓의 제품 사양서를 어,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네트워크 분석기에서 측정된 결과와 일치된 시뮬레이션 결과를 도출해서 이러한 어, 테스트 소켓에 이제 측정 전이죠. 측정 이전에 테스트 소켓에서 발생하는 loss를 정확하게 어, 분석을 하는 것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S 파라미터를 추출하기 때문에 에이치에프에스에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테스트 소켓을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하겠죠. 어, 쓰리디 모델, AutoCAD나 뭐 SolidWorks 이런 데에서 이제 쓰리디 모델을 하거나 아니면은 AutoCAD에서는 투디를 이제 어, 모델링을 하겠죠. 그래서 이 투디 디자인을 갖고 와서 어, 에이치에프에스 상에서 쓰리디로 변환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처음부터 쓰리디 설계 tool에서 어, 삼 차원 구조체를 설계를 해서 가져와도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모델을 가지고 와서 에이치에프에스 상에서 어, 주파수 도메인의 분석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큐쓰리디 extractor를 통해서 이제 기생 성분을 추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생 성분을 추출을 해서 어, 알엘씨 값을 쭉 뽑겠죠. 그래서 알엘씨 값으로 어, 제품 사양서 안에 어, 내용이 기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패키지와 마더보드를 결합한 시스템에서 이제 이 테스트 소켓 유무에 따른 이제 time domain이죠. I diagram 결과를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테스트 소켓이 이 실제 제품에 동작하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소켓을 썼을 때, 그러니까 테스트 소켓의 재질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죠. 뭐 울템이라든가 뭐, 어, PEEK, 세라믹 PEEK, 뭐 토론과 같은 이제 굉장히 다양한 소재들이 있는데요. 어떤 소재를 사-, 썼을 때, 어, 우리가 원하는 전기적 특성을 만족을 하는지 이러한 것도 같이 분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솔루션은 기본적으로 총 세 가지의 소프트웨어를 쓰게 되는데요. 에이치에프에스에스와 큐쓰리디, 서킷 이 세 가지를 이용을 해서 이 세 가지가 하나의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를 이용을 해서 어, 테스트 소켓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전기적으로 성능 최적화된 이제 테스트 소켓을 개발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테스트 소켓으로부터 발생하는 손실을 분석을 하기 때문에 테스트 결과에 대한 마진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다. 이러한 점이 이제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